음.
이게 무슨 책이야?
이거 아람에서 나온 창작책. 새로 나왔어. 최근에 출시된 책이지.
이게 창작 동화라는 얘기지 그러면?
응, 창작 동화. 좀 더 둘째 위주로 산 거야.
몇 살 때부터 보는 책인데 이런 건?
그냥 그림으로 보고 뭐 하면은 돌 정도부터 봐도 될 것 같은데? 근데 뭐 한 십팔 개월? 그 정도부터. 이게 약간 시, 좀 실생활에 관련된 소재들이 많아. 우리 애가 제일 둘째가 좋아하는 책이야.
누가 방귀를 뀌었지?
어.
방귀 나오니까 좋아하겠네.
어. 그 글밥이 너무 많지 않아서 읽어주기도 괜찮아.
이게 그림체가 다 달라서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. 작가들이 다 다르지.
어, 작가가 다 달라. 창작 동화를 지금 알려주는데.
왜 그렇죠?
내가 무슨 강의를 해서 봤는데 글씨 같은 걸 미리 알아버리면 어, 그래서 그냥 이렇게 물건 같은 것도 글씨를 알아버리면 더 이상 그 이상 상상을 할 수가 없대.
응, 응. 정형화 돼버리면? 응, 응. 창작에 대한 능력이 커지는 시기는 아예 그 틀에 박히기 전에 시기인가?
더 어릴 때. 어, 어. 그러니까 창작을 더 많이 보여주는 게 좋다는 거야. 아, 이것도 좋아했던 책인데. 이게 읽으면 그래도 재밌어. 그냥. 이런 걸 좋아해.
난 이게 이게 제일 최고였던 것 같아.
요거, 이게 샘플 책으로.
어,
이거 두, 첫째, 둘째가 막 이거 보고, 이거 혼자서 그림 보고 막 그러고 있더라고.
어, 근데 정말 큰 상을 줘야 할 책이다.
이 책?
음,
되게 창의적이게 느껴지지?
음.
되게 자세히 보면 좋아. 이게 여러 번 좀 읽어주면 좋을 것 같아.